잠깐만요. 여러분들 다 이거 지지하시는 거요?
그래도 자감이 목요인데.
아, 아니라고 씨발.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해볼 컨텐츠 뭐냐면요, 제일회 검색어 게임입니다. 자, 검색어 게임이 뭘까요? 뭘까요? 참여 방법은요, 이제 한 달 동안 팬카페에서 검색된 검색어 두 개가 제시될 거예요. 그러면은 그 두 검색어 중에 더 많이 검색된 단어를 골라주시면 돼요. 상품은요, 제일 많이 맞추신 분 세 분 선정해서 투썸 플레이스의 조각 케이크를 드리도록 할게요. 역시 푸다 케이크 좋아하나 보네. 컨텐츠 동안 이런 채팅은 좀 삼가 부탁드립니다. 나가 씨발려나. 자, 참고로 이렇게 인지 차단을 당하면요, 이제 투표에 참여를 못해요. 여러분들 이렇게 차단당하면은 이따 투표를 못해요. 여러분들 손해니까 좀 자제 부탁드립니다. 자, 첫 번째 문제 갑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오월 거예요. 짠! 원신 대 명조. 여러분들 이거를 날짜를 좀 잘 기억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투표 만들게요. 자, 첫 번째 원신, 두 번째 명조입니다. 야, 원신 뭐야? 잠깐만요. 명조 누구예요? 왜 혹시 명조 고르셨나요?
원신 잡아서요.
아, <laughs> 그러면은 정답을 한번 공개해볼까요? 자, 정답은요. 자, 첫 번째로 원신 열 번이네요. 원신이 열 번, 명조는 열여덟 번 검색됐습니다. 이게 저희 카페 검색어요. 어, 역시 축하드립니다. 그러면은 다음 문제 한번 다 볼까요? 자, 반디의 꼴자감입니다. <laughs> 솔직히 이게 외모로만 따지면은 이게 막상 라고 하면은 조금 그런가요? 저는 뭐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진짜 모르겠다. 자, 투표할게요. 그래도 아무래도 나를 더 좋아하는 사람이 많구나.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반디대 꼴자감 자감이 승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반디보다 저를 더 좋아하시는군요. 오늘 이거 들으려고 방송한 거예요. 자, 방송할게요. 아, 개꿀. 자, 그러면은 배신자를 좀 들어볼까요? 깊은 삽입이 제라베님, 왜 반디 골랐어요?
꼴자감 카페인데 굳이 꼴자감을 검색했을까?
어? 그렇기도 하네. 근데 내 카페니까 나를 검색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왜 반디 이란 걸 검색하고 있어? 난 딸칠대 검색함. 좀 검색 좀 하지마. 저 반디는요, 아홉 번이 검색됐네요. 아홉 번. 자, 꼴자감은 열세 번이나 검색됐네요. 자, 꼴자감은 열세 번. 제가 이겼습니다. 투표 이 번 하신 분들은 제가 이름 좀 적을게요. 이거 하려고 컨텐츠 만들었네. 존나 추잡하다. 아니야. 자, 다음 문제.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때 뭐가 일어났을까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좀 더 맞추기 편하겠죠? 김태시드 무치키. 자, 뭐가 더 많이 검색됐을까요?
금딸을 왜 검색하는 거야, 근데? <laughs> 이런 거 말하라고 하는 거 아니라고!
색, 자감뷰.
<laughs> 이렇게 동진네.
금딸은 보통 꿀자리 쓰니까 검색하지 않나.
아우, 김딸이 검색하면은 거기에 꿀짤이 있으니까 기어보고 하려고. 그래서 정답을 한번 볼까요? 김딸이 여덟 번, 무치킴은 아홉 번밖에 안 되네요. 그럼 계속 가보겠습니다. 이런 검색어가 또 있더라고요. 스타레일 영사 유출 대 스타레일 비소 유출. 이 검색어가 다른 건 없는데 영사랑 비소만 있다. 그러네요.
나는 꼴자감 뮤출 볼래 유유.
영사... 죄송한데 그런 건 없어요. 야, 나 유출은 내가 시켜야 되자. 야, 근데 비소가 순표도 많았네. 근소한 차이로 비소가 이기긴 했네요. 자, 스타레일 영사 유출은요 열다섯 번, 비소는 열두 번이네요. 조회수 세 번 차이로 영사가 이겼네요. 자, 다음 문제. 이천이십사 년 팔월입니다. 자, 정은지 대 치즈직입니다. 첫 번째 이천이십사 년 팔월 검색어는 정은지 대 치즈직. 그때 제 방송에서 되게 정은지가 좀 많이 일어났을 그럴 때죠. 그리고 치즈직도 좀 평소에 검색 많이 하잖아. 오야, 자, 치즈직이 더 많은데? 정은지가 역대가 돼버렸네요. 하지만 이번엔 치즈직의 의견을 들어볼게요. 데이 삼인데 내고 되셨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치지직 많이 놀러와주세요.
아, <laughs> 아이고, 그래요. 감사합니다.
매일 오후 아홉 시.
야, 검거살이, 아, 검거살이네. <laughs> 정답을 한번 봐볼까요? 자, 정은지는요 열여섯 배, 치즈직은요 치즈직이 사십사 번이 검색됐네요. 저 다음에 할게요. 자, 다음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입니다. 이때는 또 뭐가 있었을지. 흑색 요리사 대 꼴자감. 과연 뭘까요? 뭐가 더 검색이 많이 됐을지. 이걸 한번 가려볼까? 공개! 아, 여기다도 자가비를 투표해주신 분들이 있네요. 예, 왜 자꾸 다니시지? 역시 자감 사랑단이 좀 있어.
뭔 흑색이야.
그래, 자감 사랑단이 좀 있어.
갈색이면 몰라도.
그쵸, 그쵸. 뭔 소리예요? 뭐가 갈색인데요? 뭐가, 뭐가 갈색인데요? 난 잘 모르겠네. 자, 정답을 한번 공개해봅시다. 흑색 요리사 과연 몇 번? 이백삼십칠 번! 아, 자가비는 열일곱 번이네요. 아, 압도적인 차이로 졌네요. <laughs> 이거를 왜 검색해서 데려왔는지 잘 모르겠는데. 자, 다음! 그러면은 꼴자감이 열일곱 개 했잖아. 초대녀는 몇 번일까요? 꼴자감 대 초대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저를 다 좋아하시는군요. 자, 그러면은 초대녀 고르신 분들 한번 들어볼게요. 자, 갤럭시님.
업소녀였으면 안 골랐을 건데.
<laughs> 아니, 업소녀야. 그런 건 애초에 검색도 안 해. 업소녀가 어딨어. 정답을 한번 공개해볼까? 자, 꼴자감은 열일곱 표고요. 초대녀는 단 열일곱 표! 아, 동점이네요. 동점이네요. 그래서 이번에 정답자는 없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갈게요. 자, 그렇다면 초대녀랑 꼴자감은 동표예요. 그러면은 월크농 마방 대 꼴자감 누가 더 많을까? 이거는 정말 모르겠죠. 꼴자감 왜 자꾸 나와나고요? 제 맘이에요. 과연 누가 이길지?
잠깐만, 완전 동점? 에, 버스 타는 오빠님 왜 농구멍마만 고르셨죠?
자감이가 왔습니다. 다 상한 자감이가 왔습니다.
안 사겠어 씨발려나. 아, 여기 역시 나한테는 우리 자감 살아있던 데밖에 없어. 여기 말이나 들어야지. 한마디 해.
원하다. 꼴자감의 보 팡팡이 대솥 한마디 노 문.
자, 정답은요. 자, 꼴자감은 열일곱 표, 농구멍 마마니 과연 열여섯 표네요. 역시 우리 자감 사랑이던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농구멍 마망 대 꼴자감의 꼴자감 승리예요. 자, 그렇다면 꼴자감 대 김페이퍼 마지막입니다. 이게 마지막이야. <laughs> 아니, 이게 비슷한 게 많이 없어요.
그만해, 씨년아.
비슷해 보이죠? 야, 이거 심지어 짤도 비슷해. 자, 뭘까요? 저는 열일곱 표입니다. 안 비슷하네. 김빼뽕은 이십오 번. 아, 이번에는 자감이 패배. 자, 다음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로 갑니다. 백종원 무장색 대 동덕여대. 뭐가 더 많이 검색됐을까요? 참고로 저는 동덕여대 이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백종원 무장색도 잘 몰라요. <laughs> 한번 투표해봅시다. 잠깐만요. 여러분들 다 이거 지지하시는 거요? 한번 볼까요? 자, 백종원 무장색은 스물한 번 꽤 많이 검색됐죠. 동덕여대는 사십오 번. 왜 동덕여대를 검색해서 내 팬카페로 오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모르겠네요. 자, 그러면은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이천이십팔 십이월입니다. 비치대 약자. 자, 뭘까요? <laughs> 투표를 해봅시다. 저 왜 검색하는 거야? 근데 내 카페. 아니, 여기 스트리머 팬카페라고요. 왜 저런 걸 검색하냐고요. 짠! 자, 비우는 열두 표, 야짤은 열 표. 이걸 왜 검색하냐고. 근데 야, 내 팬카페에다 이걸 왜 검색해요? 네가 보여주잖아. 지금 보여준 적도 없는데. 그 마스터 문제입니다. 자, 탄핵, 탄핵 대 동덕여대. 자, 뭐를 더 많이 검색하셨을까요? 저는 잘 모릅니다. 자, 그러면 내 투표를 한번 해봅시다. 짠! 탄핵팅을 왜 보내셨을까요? 아, 지행주님 왜 번 고르셨죠?
자감이 뱃속에 있는 우리의 사랑해.
아니 여러분, 아 여러분 죄송한데 이거 무료 도네가 아니라 이거 이유를 좀 들어보라고 하는 거라고요. 이거 무료 돈의 차이 아니에요. 이거 왜 몰랐는지 좀 들어보자고. 아, 갤럭시님
한때 저것 때문에 잠을 못 잠.
반대 들어보자고. 아, 역시 여기는 동덕여대를 지지하시는 분들 검은보면님 한마디 해주세요.
그래도 자감이 목요인데.
아, 아니라고 씨발. 자, 그러면은 마지막 문제 탄핵팅은요 삼십칠 번, 동덕여대 서른세 번. 근소한 차이로 여기도 탄핵팅, 탄핵팅이 되게 많이 검색됐네요. <laughs>